많고요. 걸어다니는, 바깥에 걸어다니는 사람들은 빌빌대고 걸어다니는 사람이 있어요. 예. 이 사람들은 그대로 가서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자기 자신을 자꾸 즐겁게 즐겁게 자꾸 만들어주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아시겠죠? 그중에서 자기 자신을 즐겁게 만드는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첫째, 웃음입니다. 웃음입니다. 아시겠죠? 다른 모든 것을 해가지고요, 내 자신이, 내 자신이 다른 모든 걸 해서 엔케이세포라는 암세포를 죽이는 엔케이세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바로 웃는 것입니다. 그거밖에 다른 방법이 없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요, 웃을 일이 있으면 무조건 크게 웃어줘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이런 자리에 왔을 때는요, 이런 자리에 왔을 때는 옆 사람 눈치 보지 말고, 이때 아니면 크게 웃을 수 있는 시간이 잘 없습니다. 집에 가서 크게 웃으면요, 미쳤다 캐사서 이 웃지 못해. 그러니까 지금 이런 데 왔을 때 무슨 웃고 싶을 때 크게 다 웃어요. 크게. 아시겠죠? 제 이야기 드렸죠? 첫째 뭐라 했습니까? 또 다 까먹지. 아이고, 형님들은 말만 약해야지. 말만 약해야지 하죠. 오늘 배운 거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고 다 까먹었다. 자, 따라합니다. 첫째, 크게 웃는다. 크게 웃는다. 두 번째, 길게 웃는다. 길게 웃는다. 십 초 이상. 세 번째, 온몸으로 웃는다. 박장대소. 네 번째, 모여서 함께 웃는다. 이렇게 웃는다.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! 고개를, 고개를 번쩍 들었다 하는 게 시작! 한 번 더! 한 번 더!